할 게 없다. 먹을 거 말고는. 어? 네 시간 있으면 내 생일이네. 그 혼잣말하고 있으면 사람들이 엄청 웃기게 이상하게 보겠지? 하지만 내 유, 여행의 유일한 친구는, 이번 여행의 유일한 친구는 너야. 내 자신. 나는 나밖에 친구가 없다. 와, 드디어 간다. 비행기를 타러 갑니다. 처음 타보는 호주 항공사. 와, 앞에 진짜 넓은 좌석 받아가지고 진짜 너무 행복하다.
손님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델타 항공은 여러분의 호주 브리즈번까지 가는 게이트 오 삼 구입니다.
친구 덕분에 너무 좋은 자리를 앉아서 갑니다.
빠른 출발해 주셔서 많은 손님들이 계속 탑승할 수 있도록 협조를 부탁드립니다.
드디어 지금 호주 안에 들어온 것 같아요. 브리즈번에 도착했습니다.
지금까지 저희 델타 항공과 함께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와, 브리즈번 날씨는 이렇게 좋은데 시드니도.
안녕히 가십시오.
브리즈번에 왔습니다. 날씨가 진짜 너무 좋아가지고 얼굴 띵띵 부었네, 비행기에서. 아, 여행의 시작이 너무 좋아. 시드니 비 안 왔으면 좋겠다, 제발. 국내선을 타러 갑니다.
그래서 사온 빵. 아직 체크인 시간이 안 열려서 기다리는 중인데 브리즈번 날씨가 너무 좋아서 밖에서 혼자 여유를 즐기고 있습니다. 수화물을 붙이고 시드니를 가는 국내선을 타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And happy birthday as well.
아, thank you.
That's all right. I hope you have a nice day. Thank you. See you later.
Thank you so much. 와, 이렇게 큰 사이즈일 줄 몰랐는데 제일 큰 사이즈에 완전 가득 담아주셨네. 공짜 스무디라니. 시드니 가는 거 타기 전에 브리즈번 공항에서 공짜 부스트 주스 먹기. 드디어 시드니에 왔다. 날씨가 예상대로 안 좋긴 하지만 구름이 꼈다가 맑아졌다가 비가 왔다가 말다가 진짜 폭우같이 온다. 그래도 다행히 바로 숙소를 찾았습니다. 비가 안 오길 바랬지만 비가 오지만 그래도 잘 찾아와서 나는 행복해. 트램이 진짜 잘 돼 있다. 바닥에서 다니는 줄 알았네? 밑에 보면은 아주 얇게 트램들이 다니는 라인이 있는 것 같아요. 목소리에서도 내 설렘이 가득 느껴진다. 비 안 와서 너무 좋고 행복하다. 와, 진짜 너무 좋다. 저기 오페라 하우스야. 와, 진짜 미쳤다. 음, 와, 진짜 너무 좋아. 오페라 하우스다. 가서 봐야 되겠지만 이쪽에서는 나랑 같이 사진을 담을 수 있으니까. 너무 좋다, 진짜. 미쳤다. 와, 날씨가 대수야, 진짜. 호주의 밤이 무섭다고 해서 조금 일찍 한 네 시쯤에 오고 싶었던 스테이크를 파는 레스토랑에 왔습니다. 가격은 어마무시하게 비싸겠지만 생각 없이 먹겠어. 예약을 안 하고 와서 자리가 없었는데 두 시간 정도는 이 자리 주실 수 있다고 해서 너무 감사하게도 오페라 하우스 view가 보이는데 앉았다.
와, 진짜 소스 추가 안 하길 잘했다. 행복해. 와, 와인이 너무 맛있다. 와, 생일이라고 하니까 이렇게 해주셨어. 아, 진짜 너무 감동인데? 뭐야, 이거. 와, 내가 먹어본 코코넛 디저트 중에서 제일 맛있는 것 같아. 여기 고기도 맛있는데 디저트가 돌았는데? 와, 삼 분 만에 폭파했다. <laughs> 다 먹었다. 아, 진짜 안에서는 몰랐는데 진짜 미쳤다. 아, 오페라는 진짜 밤에 봐야 된다는 이유가 있구나. 아, 진짜 미쳤다. 아, 오페라 대박! 진짜 첫날 이렇게 너무 행복해도 되나? 진짜 너무 기분 좋고 너무 행복하고 생일날 호주 여행을 온 거에 대한 선택에 있어서 절대 죽어도 후회하지 않아요. 너무 행복해 진짜. 와, 오페라하우스 미쳤다 진짜. 숙소 가기 전에 여기 건너편으로 넘어가서 요, 요 놈의 오페라하우스를 볼 거랍니다. 오페라가 눈 안에 들어오는 되게 중요한 순간인데, 와, 와, 진짜 멀리서 볼 때는 느낄 수 없었던 웅장함이 느껴지는구나.
오페라를 이렇게 보내는 게 아쉽지만 지금 내 시야에 좌 오페라, 우 하버브릿지가 있다는 이 사실이 너무 행복하다. 짜잔. 호주 세븐일레븐에서 앱을 다운받으면 생일날 이렇게 crispy 도넛을 준대요. 와, crispy 도넛. 한국에서도 진짜 안 먹은 지 몇 년 된 것 같은데 저는 도너츠를 잘 안 먹어서 거리가 이제 조금 무서워지기 시작하네. 뭐 여튼 한국에서도 안 먹은 crispy 도넛을 호주에서 먹다니. 음! 와, 장난 아니게 달다. 와, 이거 커피랑 먹어야 될 것 같은데? 아, 달아. 여덟 시에서 아홉 시 이렇게 게임이랑 뭐 디제이 공연? 이런 식으로 게스트 하우스 파티 같은 걸 하나 봐요. 또 이렇게 팔찌 착용을 했고요. 아마도 고기는 근데 여기서 안 구워 먹을 것 같은 게 두 번째 날 숙소로 옮기는데 거기가 조금 더 주방이 엄청 크고 잘 깨끗하게 돼 있다고 해서 거기서 이제 저녁에 고기 사서 구워 먹어보고 오늘 내일은 아마 사 먹고 그러지 않을까. 오늘도 비가 옵니다. 나는 지금 좀 따뜻하게 옷을 입고 브런치 카페를 갑니다. 바나나 bread랑 호주에서 먹는 첫 커피네. 호주의 커피. 제일 유명한 삼 대 커피 중 하나를 아침 여덟 시 반에 가고 있습니다. 어제 게스트하우스 안에 있는 그런 클럽 바 같은 데서 열두 시까지 놀다가 거의 막 한 시, 두 시에 잤는데 그래도 여섯 시간 자니까 너무 개운한데? 여행 올 때는 한 네다섯 시간만 자고 노는 편인데 카페에 자리가 있었으면 좋겠다. 아, 진짜 그래도 빨리 왔다고 생각하고 왔는데 만석이다.
진짜 미쳤다. 너무 맛있어. 내일 또 와야겠다. 내일 또 와야겠다. 저도 모르게 아주 살짝의 계획을 세우게 되더라고요. 투어 같은 것도 어제 새벽에 잠결에 하나 신청하고 흘러가는 대로 살고 있는데 비가 옵니다. 비가 옵니다. 비가 좀 안 왔으면 좋겠다. 해가 좀 떴으면 좋겠는데 돗자리 피고 누워만 있어도 행복할 것 같은데 비가 좀 와가지고 자, 다시 숙소로 들어가 보려고요. 어찌저찌 걷다 보니까 이렇게 세인트 메리 성당인가? 이거 시드니 대학교인가? 둘 중에 하나인데, 그리고 오른쪽에 제가 너무 가보고 싶었던 퀸 빅토리아 빌딩. 여기에 생각보다 제가 사고 싶었었던 것들 엄청 많이 팔고 요 주변에 마켓까지 붙어 있다고 해서 지금 다시 들어가서 화장을 하고 제대로 제가 뭘 앞으로 사야 될지 구매 목록 좀 정리를 하고 다시 나오도록 할게요. 와, 씨, 이거 다 젖었네. 아니, 운동화 신었는데 이거 운동화 시- 아, 나 이 운동화 되게 좋아했는데 진짜 마음속으로 아, 버려버릴 거야 이 생각했어. 왠지 알아? 핸드폰 심지어 안 들고 있었는데 그냥 내리막길이었는데 밑으로 쭉 미끄러져가지고 핸드폰도 깨질 뻔하고 나 지금 이빨 안 깨진 거랑 엉덩이 안 깨진 거에 감사하는 중인데 아, 팔에 멍 심하게 될 것 같은데. 주변에 외국인들이 달려와가지고 Are you okay? Are you okay? 하는데 근데 어떻게 거기서 나도 okay 하면 어쩔 거야. 사실 외국이라 민망한 건 없었는데 너무 아파가지고 바지 다 젖고 진짜 운동화 하나밖에 안 가져왔는데 너무 짜증난다. 이거는 이렇게 지금 영상 아니면은 이 감정을 남길 수 없을 것 같아서 냅다 또 카메라 들고 걷고 두 번 넘어져 봐야 정신을 차리지 내가. 아유. 브런치 먹고 지금 한 열 시쯤에 들어오니까 방에 같이 쓰는 친구들이 다 나갔나 봐요. 제가 어제 제일 늦게 들어와서 제일 늦게 자고 제일 일찍 나갔는데 두 시간 정도 혼자 돌아보고 들어오니까 아무도 없네.
일단 여기 되게 깨끗하고 좋은 것 같아. 완전 강추. 제 자리는 여기입니다. 옷을 갈아입고 나가보도록. 슝. 등짝이 아까 넘어진 거 띵띵 부음. 진짜 너무 아파. 아. 오늘은 진짜 하루 종일 비가 오네. 비가 오는 만큼 알차게 시간을 보내야 하니까 패디스 마켓 기념품을 사러 가고 있습니다. 너무 제일 설레는 것 같은데 와서? <laughs> 여기가 엄청 동대문 시장 같은 느낌으로 잡화가 엄청 많이 판다는데 시드니도 생각보다 다 도보로 걸어갈 수 있는 거리에 모든 게 다 모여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 어, 이런 티를 하나 입고 싶은데 반팔을 사야 되는지 긴팔을 살지 고민이네. 우선 백화점 가서 스투시랑 판도라 사고 싶었어서 구경하고 울월스 가서 과자 같은 거 잔뜩 사고 아까 갔던 패디스 마켓 다시 가서 기념품 또 사고 오페라 쪽으로 다시 갈 거랍니다. 짜잔! 와, 겉으로만 보던 곳. 그러면 백화점 쇼핑을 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판도라다! 미쳤다!
So bracelet and your bangle and bracelet with your charm.
Yes.
I'll pop that in there.
Yeah.
Are you filming me?
<laughs>
Why? Why are you filming me? Why are you filming me?
아, 와, 판도라에서 사고 싶은 거 다 사고 반지를 선물해주고 싶었었던 언니가 있어서 반지까지 사고, 나 언니랑 같이 커플 반지 하고 싶어서 너무 마음에 드는 거 같은 사이즈 두 개 달라 했는데 사이즈가 그게 인기가 너무 많아서 하나밖에 안 남았다 그래서 원하는 거 사서 너무 행복하다. 여기가 이대 커피가 있다 해서 또 내가 언제 먹겠어요, 그쵸? 와, 여기 백화점 진짜 너무 예쁜데? 검션 커피가 또 그 중에 하나래요. 아아를 마시고 싶긴 한데 호주 왔으니까 flat white를 한번 마셔봐야 될 것 같기도 하고 다 따뜻한 거를 드시는데 한국인 특 아아를 포기할 순 없지. 진짜 매장에 있는 사람 중에 나만 아아 마신 것 같아. 산미는 강한데 원두 향이 잘 안 느껴진다 해야 되나? 싱그로 커피가 좀 더 맛있는 느낌 개인적으로. 하지만 한국에서는 맛볼 수 없는 커피의 원두 맛인 건 확실하다. 스투시가 디자인이 예쁜 게 많이 없어서 스투시는 일본에서 사야 될 것 같기도 하고. 내 건 안 사는 걸로.
아, 진짜 비 오는 거 봐라.
앞뒤로 짐. 뒤에 더 있는데 어. 잠깐만. 깜짝이야. 아이씨. 판도라 제일 비싼 건데 두고 온 줄 알고 깜짝 놀랐네.
아, 사실 지금 쇼핑하다 지쳐가지고 일단 오늘의 주 목적이었던 쇼핑은 다 끝내서 오늘 비 오는 날 쇼핑하는 거 잘한 선택 같아서 너무 좋다. 그냥 모든 게 좋지 뭐. 내가 다 잘한 것 같고. 일단 다시 숙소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추워서 여기 허리케인 그릴이라는 맛집 레스토랑에 그냥 와버렸는데 진짜 피해 여행은 이런 건가 싶기도 하고. 사실 점원 분께서 친구를 맺었는데 월요일 날 자기 쉰다고 같이 놀자는 거예요. 남자 직원분이었는데 처음 여행 와서 무섭잖아 사실. 아, 뭔가 친해지면 좋겠다고는 생각했는데 처음 해외를 여행하는 나한테는 좀 부담이라. 사실 어제 레드 먹어서 다른 거 먹고 싶긴 한데 고기에는 무조건 레드 하프. 뼈 무게 때문에 내 혼자 육백 그램 먹는 거 아님. 괜히 찔리네. 아, 진짜 미쳤다. 아까 넘어질 띵띵 부었어. 미쳤다. 뽕 났는데? 어머, 뭐야 이거? 우리나라 사람들 여기 감자튀김보다 고구마튀김이 그렇게 맛있다고 난리 난리 난리를 쳐가지고 난리를 친 건 아니고 그렇다고 해서 고구마튀김을 먹었는데 장난 아니다. 이건 너무 맛있다. 사실 지금 여기 한 여섯, 일곱 시인데 우리나라로 치면 체감 한 여덟, 아홉 시 같아서 자도 무방할 것 같은 느낌인데 아, 돈 내고 여행 왔는데 아까우니까. 원래 비 오는 날 하려고 했던 거, 가려고 했던 박물관이 있는데 아홉 시까지 하는 유일한 박물관이 있어서 지금 한 일곱 시 정도라서 거기를 갔다가 지금 비가 안 오기 때문에 오늘 혹시나 달링하버에서 토요일마다 하는 불꽃놀이가 할까 해서 불꽃놀이 하면 그거 보고 숙소로 들어가서 씻고 오늘은 좀 일찍 잘 생각입니다. 그냥 우리나라도 아니고 세상에 나 호주에 나 혼자니까 아무것도 민망한 것도 없고 아, 아 진짜 이렇게 아무렇지 않아도 되나? 손맛 하는 게 민망한 게 아니라 행복하고 사람이 아무도 없어. 이거는 대범함을 좀 넘어섰다. 이 길을 선택한 나 자신은 조금 반성해. 너. 이제 박물관 나올 때가 됐는데? 나 찾은 것 같아. 불 켜진 데가 여기밖에 없는 걸 보아하니. 아, 여기 박물관이 아니라 학교야, 학교. 이게 박물관인가? 뭔가 The Gold of the Para... Pharaohs? 롯데월드에 있는 그 파라오가 그건가? 뭐야, 여기 뭐 이런 건물들이 왜 이렇게 많아?
The Australian Museum Sydney. 와! 박물관 찾았다. 아직 하는 게 맞나 봐. 사람들 들어간다. 와, 여기를 그냥 이렇게 관람할 수 있다니. 여기 진짜 와볼 만하다. 영상으로 살짝 남기고 처음부터 나는 다시 둘러봐야겠다. 와, 진짜 이거를 그냥 이렇게. 이거 진짜 눈으로 가득 담아가야겠다. 와, 진짜 무서울 정도로 생동감이 넘쳐 흐르네. 아니, 이게 무료 전시인 게 진짜 말이 안 된다. 다행히 조금 박물관이 엄숙한 분위기가 아니라 좀 자유로운 곳이라 가지고 호주 박물관 오니까 또 호주의 역사를 알 수 있어서 좀 좋은 것 같네. 이거 이름이 달링 하버래요. 근데 사람이 진짜 어마무시하게 많은 게 근데 토요일마다 불꽃놀이를 하는데 내가 진짜 운이 좋게 오늘 비 와서 안 할 줄 알았더니 실시간 카페 댓글 올라오는 거 찾아보니까 여덟 시 반에 한다고 나와 있더라고요. 아, 진짜 개꿀이지 뭐야. 여기 이렇게 쫙 사람들이 다, 다 앉아서 불꽃을 기다리나 봐요. 와, 이거 지금 불꽃놀이 끝난 지 진짜 십 초? 갑자기 폭우가 칠 분 한다고 했는데 삼십칠 분 되니까 폭우가 쏟아져가지고. 와, 진짜 비 엄청나게 온다 갑자기. 근데 기분이 더 째지는 거야. 이거 뭐지? 약간 좀 무슨 심리지? 꼭 보고서 딱 오늘 하루 마무리해서 너무너무 행복하다. 와, 진짜 비가 미친 듯이 온다.
Um, computers we hadn't done, like done it for us, The iMac.
The reception iMacs.
Um, and there was this boy with an Apple Mac, and we were like, please, and it was like, get an appointment at the Genius Bar. Do they need all this shit when they know your phone is broken? This is what
살 거 적어놓은 것들 이렇게 다 한글로 적었어요.